안녕하세요, 로피드랩입니다. 오늘 탁구잡담 주제는요, 제가 반년 전서부터 꾸준히 사용을 했었고 한 세 달 정도 이제 계속해서 이 ETIKA 러버만 사용을 했고, 또 새로운 러버로 한번 계속 이제 사용을 하면서 다른 이제 뭐 신제품 러버들도 요즘에는 주로 붙여서 테스트하고 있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제가 어, 주력으로 이제 쓸 이 ETIKA 러버 여러분들에게 가장 솔직하게 좀 어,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요. 이 ETIKA 러버 사실은 이게 이제 비닐이 있었는데 제가 너무 두서없이 이야기를 하느라 다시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지금 <laughs> 어, 포장지가 지금 제거되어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원래 넥시는 요 카리스 러버라는 요 러버가 어, 있었죠. 어, 카리스 M, 앰플, 그리고 H. 요거는 일본 다이키 공장에서 만들어졌는데, 그, 어, 예전에 다이키에서 스티가 러버, 만트라까지는 어, 다이키에서 스티가 러버들이 나왔는데, 이제는 이에스엔으로 완전히 넘어가서 어, 디엔에이는 이제 이에스엔으로 나왔고, 앞으로도 스티가 러버는 이제 이에스엔에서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티씨 러버는 아직도 지금 다이키 공장에서 만들고 있고, 어, 근데 그 뭐 스티가나 아이티씨 그 외에 다른 브랜드는 잘 모르겠네요. 어쨌건 거기서 나오는 그 러버들이 조금 단점, 아쉬움이라고 하는 게 표면 끌림이 좀 약해요. 스폰지나 공을 이렇게 이렇게 안아서 잡아주는 느낌은 좋은데 표면에 얇게 채는 거에서 굉장히 약했는데, 그 채는 느낌이 이에스엔보다 더 좋은 다이키 러버가 있습니다. 바로 카리스 시리즈예요. 그래서 굉장히 중국 러버스러운 하이 텐션 러버이고, 그리고 boosting을 하기 싫은데, 그리고 점착성은 아니지만 마치 점착성과 같은 그런 클릭감, 타구감을 원하는 사람들은 카리스 H 굉장히 좋아했고, 저 또한 주력으로 사용을 했었던 그런 러버입니다. 그리고 요 카리스 기술을 기반으로 어, 티바 브랜드를 달고서 어, 나온 러버가 바로 엠엑스케이입니다. 그리고 엠엑스케이에이치도 있고요. 엠엑스케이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주세혁 선수가 실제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쿠바의 뭐 사십 몇이 되는 선수도 지금 엠엑스케이 아마 H겠죠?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 뭐 또 어디야, 그 유럽에 또 어떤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도 지금 이걸 사용하다가 이제 ETIKA 러버를 앞으로는 사용하겠다고 또 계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쨌건 그래서 엠엑스케이 같은 경우에는 뭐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요즘에는 굉장히 핫한 러버이고, 그리고 가격까지 어느 정도 좀 안정적으로 저렴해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어, 사용하고 있는 러버이죠. 어쨌건 근데 ETIKA 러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그 카리스나 요런 러버들과는 살짝 느낌이 어, 다를 수 있습니다. 비슷한 부분들도 있어요. 비슷한 부분은 클릭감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기존의 그 카리스 시리즈나 엠엑스케이 시리즈와 굉장히 닮았는데요. 요 러버 사실 제가 뭐 한두 번 사용하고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은 좀 자신 있게 설명드리기 어렵겠지만, 제가 요 러버는 두 장을 사용해 봤고, 그리고 한 장당 한 삼 개월 정도 어, 코로나 이제 시기가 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제가 또 뭐 이런저런 러버들을 좀 테스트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앞으로도 이제 주력으로 엠엑스케이를 사용하려고 하고요. 요거는 지금 사십칠 도짜리입니다. 요 ETIKA 러버는 top은 똑같고요. 스폰지만 사십칠 도 그리고 오십일 도가 나온다고 하는데, 저는 포핸드에는 오십일 도를 어, 기존에 계속 사용을 했었고요. 사십칠 도는 제가 처음이네요. 어, ETIKA 러버 사십칠 도 스폰지. 스폰지서부터 한번 보면은요. 어, 잠시만요. 자, 잡혔다. 발포 정도가 굉장히 좀 조밀합니다. 예, 굉장히 조밀해서 이에스엔 스폰지 같지는 않고 아주 전형적 다이키의 그 스폰지 같아요. 발포 스폰지이기는 한데, 근데 그 뭐라고 할까? 좀 조밀하다고 해야 될까요? 예, 약간 좀 부들부들하다라고 느껴지는 그 정도의 어, 발포 정도이고요. top은 굉장히 좀 찰집니다. 굉장히 찰져요. 이게 광택이 약간 도는데 어, 여기에 이제 돌기까지 이렇게 살짝 올라온 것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그 전에 받았던 ETIKA 러버는 샘플 러버이고, 사실 탁구닷컴에 한 반년 이상 어, 종이 상자에 이제 있었던 러버라고 하는데, 제가 그 러버를 딱 받고서 사실 깜짝 놀랐었던 게, 뭐 진공 포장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포장되어진 러버도 아니고 그냥 요거에 종이 하나 딱 올려져서 반년 이상 이렇게 묵혀있던 러버라고 하는데, top이 똑같아요. 이거랑 굉장히 광택이 있었고 돌기가 올라와 있는 상태였고요. 굉장히 찰졌습니다. 찰랑찰랑해요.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굉장히 탱탱합니다. 굉장히 탱탱하고요. 음, 돌기 구조는 이게 완벽한 뭐 이에스엔의 엠엑스케이하고 동일하거나 테너지하고 동일하지는 않아요. 동일하지는 않는데, 어, 예, 잠시만요. 네, 동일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기존의 그 카리스나 엠엑스케이보다는 돌기가 좀 더 높이 올라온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러버의 그 돌기나 top, top도 얇지 않습니다. 예, top도 일반적인 뭐 테너지의 그런 top을 갖다 가졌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살짝 아주 아주 살짝 낮은 정도입니다.
어, 요 ETIKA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요거는 이제 어, 탁구닷컴이나 그리고 탁구닷컴에서도 다시 다이키 쪽에 함께 협의를 이야기를 해서 저에게 확실한 팩트로 알려준 것은 가장 최신 다이키 기술이 들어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최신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것이 top에 이제 선, 줄이 원래 다이키 러버들은 다 있었어요. 스티가 러버들도 보면 중간에 이렇게 줄이 그어져 있었고, 현재 아이티씨 러버도 전부 다 줄이 이렇게 그어져 있고, 카리스 러버도 당연히 줄이 그어져 있었습니다. 근데 요 ETIKA 러버 같은 경우에는 사실 넥시에서 나올 러버가 아니라 중국의 종합 스포츠 브랜드죠. 가장 큰 브랜드인 그 리닝 어, 브랜드가 원래 탁구 브랜드 이런 제품들이 나오려고 했었어요, 이번 연도에. 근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계속 미뤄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미뤄지다 보니까는 넥시에서 그러면 ETIKA 러버는 우리가 어, 내겠다 해가지고 아마 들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요거는 이제 리닝이라는 좀 대형 브랜드에서 그 브랜드 마크를 달고서 나올 러버였는데 넥시 브랜드를 어, 달고 나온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러버를 다이키에서 굉장히 좀 공을 들이고, 왜냐하면 다이키가 현재 스티가라는 대형 브랜드를 갖다 놓쳤잖아요. 어, 그리고 한국의 아이티씨나 이제 넥시 브랜드만 이제 만들고 있는데 다른 이제 대형 브랜드들은 제가 알기로는 없어요. 그런데 이제 로키라는 또, 어, 굉장히 좀 그 브랜드 네이밍이 좀 큰 그런 브랜드가 이 다이키 쪽에서도 만들고, 참고로 이야기 드리면 리닝이라는 제품이 이제 출시를, 리닝이라는 그 브랜드를 달고 제품이 러버가 출시를 하는데 다이키에서 하나가 나올 예정이고 이에스엔에서 하나가 나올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브랜드는 이에스엔이나 다이키나 둘 중에 한 곳에서만 나왔는데 리닝은 두 곳에서 한 개씩 초반에 출시를 하는 걸로 들었습니다. 어쨌건 뭐 리닝에 대해서는 저는 지금 잘은 모르고요. 그래서 어, 다이키에서 이제 목숨을 걸고 리닝 브랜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어, 예전과 같은 영광을 찾기 위해서 요 러버를 개발을 했다고 하는데, 이제 결국은 넥시 브랜드로 어, 찍고서 나온 거죠. 요 지금 돌기가 이렇게 올라온 것은 줄라이 그 맥스 뭐 사오공, 오공공 요런 러버들도 이렇게 엠보싱처럼 올, 오돌토도 올라왔다고 하는데, 요거는 굉장히 좀 광택이 돌면서 굉장히 찰져요. 그리고 top이 어, 카리스 정도로 사실 잘 잡힙니다. 그런데 카리스는 top이 야, 그 약간 그 얕았기 때문에 스폰지에 파묻힌 느낌이 좀 덜하다면 요거는 top 이제 높이가 카리스보다는 좀 높아서 약간 그 묻어주는, 안으로 이렇게 파묻혀주는 그런 느낌도 좀 있고요. 다만 음 그래도 튕기는 느낌, 그러니까 뭐 이렇게 튕기는 느낌보다는 잡아주는 느낌의 극대화된 러버입니다. 그래서 임팩트가 좋아야 공이 많이 뻗고요. 임팩트가 없으면은 너무 잡혀서 공이 좀 안 나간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트로크 같은 경우는 어 기존의 이에스엔보다 아주 살짝 덜 나가거나 아니면은 그냥 무난하다, 평범하다 정도입니다. 어 기존 다이키 러버들 중에서 좀 잘 나가는, 좀 날카롭게 쭉쭉 뻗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요. 공이 주로 잡히기, 잡히기 때문에 공이 나가는 느낌보다는 잡히는 느낌이 굉장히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 러버 같은 경우에는 묻는 느낌도 괜찮지만 특히 어, 재밌는 게 다이키 러버들이 좀 인기가 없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쓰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top에서 공을 잡아주는 그 클릭감이 좀 떨어져요. 스티가 러버도 그렇고 아이티씨 러버도 그렇고, 어, 그에 비해서 넥시의 카리스 러버는 여기에 너무 극대화되어 있는데 묻는 느낌, 그러니까 스폰지로 이렇게 파묻힌 느낌이 또 좀 덜했었어요. 중국 러버처럼 스폰지는 너무 좀 단단하고 top에서는 또 공을 너무 잡아주는, 요거는 근데 그 묻어주는 느낌도 괜찮고 그리고 그 표면에서 끌리는 느낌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처음 그 제가 기존에 썼던 ETIKA 러버, 어 그걸 갖다 처음 쳤던 대부분의 뭐 한 열 명 이상 되거든요. 다들 이에스엔에서 이야기 안 하면은 이에스엔에서 새롭게 나온 러버냐라고 물어봤었어요. 그 정도로 느낌이 기존 다이키보다는 이에스엔에 조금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래서 얇게 채는 느낌에서는 이에스엔 러버 중에서 약간 엠엑스케이랑 비슷해요. 근데 약간 더 거칠게 조금 더 세게 잡힙니다. 엠엑스케이보다도 오히려요. 이에스엔 러버들 중에서 엠엑스케이 하드가 가장 클릭감이 좀 거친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좀 더 거칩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회전이 잘 걸리는 대신에 그만큼 임팩트 요구량이 굉장히 커요. 오히려 그 드라이브를 걸 때 손에서 철컥철컥 하는 그 느낌이 없는 분들이 이 에티카를 갖다 쓰면은 그 철컥철컥이 바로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그 정도로 굉장히 공이 잘 묻습니다. 하지만 공이 잡히는 만큼 이 뿌려줘야 되는데 이제 임팩트로 강하게 앞으로 뿌려주지 못하면 공이 좀 약하다, 회전 많이 걸리는데 앞으로 뻗지 않는다라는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요 러버 같은 경우에 좀 강하게 어 중국 러버처럼 약간 묻히면서 앞으로 뿌려줄 때 앞으로 어 강하게 뿌려주면 뿌려줄수록 공이 굉장히 좀 날카롭고 뻗습니다.
기본적으로 요 러버는 이제 높은 포물선보다는 날카롭게 그 약간 직진성으로 쭉쭉 그 떨어지는 굉장히 좀 중국 러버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물론 포물선을 그리려면 굉장히 좀 높이 포물선이 그려지는데 기존 그 독일 러버들 혹은 테너지 같은 그런 구질보다는 중국 러버에 조금 더 닮은 하이 텐션 러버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다만 그래도 그 카리스에 비해서는 기존 이에스엔 러버와 비슷한 그런 타구감이나 뭐 특성, 구질을 보여주기 때문에 사용하기 굉장히 무난하고요. 그래서 사실 요 러버를 이에스엔이다 라고 소개를 해도 어 대부분의 분들이 어? 이거 뭔가 굉장히 거칠게 걸리면서 그러면서도 이에스엔 러버 같은 그런 감성도 있는데 이제 스폰지는 약간 더 어, 이 탈, 이 경도 대비 조금 더 좀 단단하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 예, 그러니까 일본 러버스러운 그 스폰지 그 타구감이 있지만 그래도 top에서 워낙 잘 잡아주기 때문에 아마 무난하게 대부분의 분들이 다 좋아할 만한 그런 러버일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우선 제가 한 열 명 정도 뭐 오픈 이 부서부터 그리고 뭐 아주 그냥 초보 그런 부스까지 그 다양한 분들에게 시타를 그 요청해서 한번 해본 결과 대부분 다 괜찮다, 회전 잘 걸린다, 좋다, 이에스엔 러버 아니냐, 굉장히 좀 무난하면서도 회전 잘 걸려서 어, 괜찮네요. 그리고 언제 출시되냐고, 어, 다만 이제 넥시 러버가 좀 가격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안 떨어지는 거죠. 오히려 엠엑스케이만큼만 떨어져도 어, 좋을 텐데 그거보다도 오히려 가격 방어가 조금 잘 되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오히려 많은 분들이 대중적으로 사용하기에 조금 어, 아쉬운 부분이 있기는 한데요. 어, 지금 저희 아이들이 밖에서 <laughs> 엄청 시끄럽게 떠들어서 지금 잡음이 좀 많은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어쨌건 요 ETIKA 러버는 그래서 종합해보면 그 전진에서 굉장히 빠른 스윙, 그러니까 중국 러버처럼 쓰는데 약간 boosting 없이, 그러면서도 중국 러버의 그 클릭감이나 단단한 타구감, 그리고 어떤 직접적인 그런 감각을 원하면은 요 ETIKA 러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요. 오십일 도를 제가 지금까지 썼었기 때문에 사십칠 도는 또 어떤 느낌일지 이제 앞으로 좀 써볼 예정인데, 음, 우선 오십일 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어, 고경도이지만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 성능적인 부분에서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전 앞으로 이 러버를 주력으로 어, 사용할 예정이에요. 어, 요 무게 한번 재볼게요.
무게 한번 재보겠습니다. 그렇게 무거운 러버는 아니에요. 예, 육십구 그램, 전체가 커팅 전 육십구 그램이니까 아마 쉐이크 기준으로 한 오십육에서 한 오십칠 그램 정도, 상당히 좀 가벼운 축에 속하는 그런 러버입니다. 근데 가벼운 러버들이 대부분 힘이 없는데 요 러버는 좀, 어, 그래도 꽤 힘이 괜찮고요. 그리고 오십일 도는 제, 제가 기준했을 때 뭐 쉐이크는 아니지만 중펜 기준으로 봤을 때 쉐이크로 대충 환산해서, 환산해서 한 사십구 그램에서 오십 그램 정도. 그러니까 오십일 도 고경도 중에선 그래도 가벼운 편입니다. 사십구 그램 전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뭐 고경도 쪽에서 클릭감이 강한 거를 원하는데 또 무게까지 잡을 수 있는 그런 러버를 원하시는 분에게는 ETIKA 굉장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이전에 한 일 분짜리인가 그 영상 하나를 올린 게 있는데 그거 다시 한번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아마, 어, 구질 보시면 아시다시피 굉장히 좀 얇게 채는 그런 드라이버에도 굉장히 괜찮고요. 두텁게 때리면서 거는 드라이브 구질도 굉장히 좋거든요. 한번 보시면서, 요게 언제 출시할지 모르겠네요. 요게 한 그래도 한 몇 주 뒤에는 올 것 같은데, 그래도 저는 요거 이제 광고는 아니에요. 예. <laughs> 저는 여기에서 뭐 단돈 십 원도, 그리고 요거 어 이제 출시 전이어서 그래도 한번 더 써보라고 제가 워낙 괜찮다고 이야기를 해서 어 출시 전에 이렇게 보내주시긴 했지만 패키지가 나왔다고 제가 요 영상 뭐 찍는다고 러버 한 장을 뭐 더 주고 뭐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네, 전혀 없는데 그래도 이제 마음에 들어서 저는 앞으로 요걸 갖다 쓰려고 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소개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지금 찍는 거고요. 출시를 정확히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뭐 다음 주에 할지 뭐 한 달 뒤에 할지 뭐, 뭐 잘은 모르겠지만 어쨌건 요 러버 한번 저처럼 전진해서 빠른 스윙을 하고 혹은 뭐 중국 러버를 쓰는데 boosting을 하기 싫고, 그리고 점착 러버는 좀 어려운데 중국 러버처럼 좀 전진해서 빠르게 그 스윙을 하면서 압박하려고 하는 그런, 그리고 클릭감이 좀 좋은, 어, 타구감이 좀 단단하고 조금 손맛이 괜찮은 그런 러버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괜찮을 것 같아서, 음, 뭐 저가 굉장히 뭐 잘 치는 것도 아니고 못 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대중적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어, 요렇게 느끼면 아마 대부분의 분들도 괜찮게 느끼겠다 싶어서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니까요.
아이고, 말이 길어지니까 어, 이후에 제가 그 전에 찍었었던 그 ETIKA 그 아마 이게 첫 시탁이었을 거예요. 예, 그 영상 같이 붙여드리면서 마무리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전 루프드라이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나이스.